임영웅의 시그니처 손동작인 건행의 의미와 생겨나게 된 계기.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또 이런 좋은 인사말의 뜻이 이런 거였구나라는 걸 더 많이 퍼지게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임영웅님의 공식 석상이나 인사법으로 알고 있는 손동작이 있는데요. 손을 구십 도 꺾어 인사하는 방식입니다. 여기에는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. 바로 건행이라는 뜻입니다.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라는 뜻이 담겨있는 손동작이라고 하는데요. 해당 뜻을 담아 손 모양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. 임영웅님의 시그니처가 된 손인사가 팬들 사이에서도 큰 유행어가 되어 많이 쓰는 단어가 되었습니다. 방송, 인터뷰, 행사나 출퇴근 등에서 항상 건행 포즈를 취하며 인사를 해주는데 지역 행사와 노래교실을 다닐 때인 무명 시절부터 건행을 외쳐왔다고 해요. 정말 한결같은 사람이네요. 이 인사법을 보고 사람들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은 임영웅이 만든 인사법, 임영웅이 데뷔 때부터 시도 때도 없이 하는 사랑스러운 인사법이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. 손동작이 생겨난 건 재밌는 의미가 있는데요. 원래는 건행이라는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뜻으로 무명 시절부터 계속 써왔지만 인사를 하며 군인들의 격려하듯이 손을 올리다 보니 점점 손이 구부러지고 눈썹 끝에 붙이던 격려 인사법에서 손이 내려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건행이라는 인사와 손동작이 찰떡같이 잘 맞는 느낌이 들어서 참 좋은 인사법인 것 같습니다. 무명 시절부터 써오던 인사법을 아직도 쓰고 계신 한결같은 임영웅님 계속해서 잘 되셨으면 좋겠고 건행이라는 좋은 인사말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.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 많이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.